자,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어떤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그 유명하다는 게 뭡니까? 유명하다는 게 이름이 있다는 거죠. 유명. 그럼 무명하다는 건요. 이름이 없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게 그거잖아요. 이름이 없는 것도 있어요. 다 이름이 있잖아요. 이름은 다 있어. 근데 유명하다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이름은 있는데 무명하다는 말을 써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이름이 있다, 이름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뭐예요? 이름의 가치가 있다는 거, 가치가. 이름의 가치가 있다는 거. 우리나라 유명한 연예인들, 또는 뭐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 이제부터는 문재인이라는 그 이름이, 예, 그냥 이름이 아닌 거죠. 그러면 자, 그가 행동을 할 때 우리가 뭘 기대하느냐? 이름값을 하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이름값을 하기를. 그런데 만일 이름값을 하지 못할 때 그것에 대해서 실망하고 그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예요. 이건 직분보다 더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면 자, 집사다, 권사다, 뭐 장로다, 목사다. 그러면 목사다워야지, 장로다워야지, 뭐 집사다워야지, 이 말도 굉장히 큰 무게가 있는 말이지만 그것보다 더 무게 있는 말은 뭐냐면, 금요일날 저희 큰빛교회 가서 금요기도회를 인도하는데 그 목사님이 <laughs> 자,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더니 우광호 목사님입니다. 이렇게 하고 소개가 끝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거기 여러 번 갔으니까 알잖아요. 아니까 어느 정도 아니까 그냥 우광호 목사입니다 하고 딱 소개를 하고 말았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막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갔는데 그렇게 딱 소개할 때, 아, 제가 느낄 때는 뭐냐면 가장 저를 극진하게 소개한 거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뭐 새물결교회 목사다, 뭐 어떻다 저떻다 말하는 것보다 뭐라고 말해주는 거? 우광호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왜? 그것은 나의 모든 것을 총칭하는 말이니까. 나의 모든 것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새물결교회 목사라는 것은 그냥 새물결교회 목사라는 한정되지만 우광호라고 하면 우광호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목사라는 얘기만 아니라 인간 우광호도 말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나의 모든 것. 하나님이 지금 자신의 이름의 모든 것, 그것으로 자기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내가 너의 구원자다. 구원자라는 걸 잊지 말아라. 그러나 너희가 내 이름을 부를 때에는 어떻게 불러야 되냐면 내 이름값에 합당하게 불러야 된다는 거죠. 여호와라는 이름에, 구원자라는 이름에 합당하게 그 이름을 사용해야 된다. 그 이름에 합당하게 사용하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건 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지어 잘못됐다는 정도가 아니라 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이름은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이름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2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지금 시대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시대. 하나님이 교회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하나님이 명성을 얻으십니까? 아니면 모욕을 당하고 계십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있어요. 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는다는 것은 바로 누가 욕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욕을 먹는 거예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의해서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느냐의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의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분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도 하고 그분의 이름이 망령되이 헛되이 쓸데없이 불리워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부르지 말라, 이것을 우리의 구원자가 누군지 기억하고 여호와 이름에 합당하게 살라는 것이라면 어떻게 쓰지 말라는 것이냐? 첫 번째는 이름에 합당하지 않게 이름을 헛되게 사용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에요. 그 이름값에 맞게 사용을 해라, 이런 것입니다. 레위기 24장 15절에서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 하나님의 이름, 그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자 보세요. 어느 정도로 이름을 헛되게 사용하면 이게 큰 죄인가를 말할 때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돌로 쳐 죽이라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을 때 돌로 쳐 죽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귀신, 그러니까 접신하는 거, 예, 무당들 이렇게 했을 때 돌로 쳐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름을 모독했을 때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면 돌로 쳐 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죄를 돌로 치라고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돌로 치라고 한 건 굉장히 중한 죄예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데려다 놓고 돌로 쳐 죽이는 거거든요. 그럴 정도로 중요한 죄인데 볼까요? 출애굽기 23장 1절. 자, 읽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 네, 자 여기 보니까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 이 말. 근데 우리가 어떤 말을 전하다 보면 꼭 거기에 뭘 쓰냐면 신의 이름을 사용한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것처럼 사용하는, 하나님을 거기다 붙여서 말을 전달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것이 큰 잘못, 그 이름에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호와라는 이름은 가장 첫 번째가 창조주지만 두 번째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는 구원자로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구원자로 나타나는 일이 아닌 것에는 그 이름을 쓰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레위기 19장 12절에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 걸고 맹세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요. 자, 이렇게 그냥 단순히 이름을 잘못 사용하는 거 말고 어떤 것이 이름을 헛되게 하는 것이냐? 거짓 예배 행위가 바로 이름을 헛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레위기 18장 21절에 보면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계명 두 번째 말씀과 연이어지는 거죠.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는 것도 그것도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왜냐? 진짜 구원자요, 진짜 창조주가 하나님인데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를 예배하는 것, 섬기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 구원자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자, 또 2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무슨 얘기냐면 예배를 드리는데 온전하게 드리지 않을 때, 온전한 예물로 드리지 않을 때, 구별하여 드리지 않을 때, 즉 다시 말하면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않을 때, 예배를 드리지 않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눈을 뜨세요. 네. 자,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잘 생각해 보세요. 누구한테 예배를 드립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그 여호와 하나님이 보는 지금 앞에 우리가 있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배를 드리는 자세가 참석하는 것으로 예배를 드린다라는 자세로 예배를 한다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드려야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예배를 드린 것이다 이렇게 한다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다 하시는 분인데, 그런데 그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마치 무슨 영화 보듯이 와서 예배를 보고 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
그것이 바로 세 번째 말씀을 어기는 거라고요. 하나님은 그걸 죄 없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사야 11장 1장 13절에도 말해요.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즉 예배에 대해서 굉장히 중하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거짓된 행위로 그냥 보여지는 행위로 드리는 예배가 바로 뭐냐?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부르는 것이다. 왜? 예배 때 찬송하면서 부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불러요. 예. 그런데 찬송할 때도 그저 그냥 이름만 부르지 그 속에 내가 진정으로 그러한 고백이 담겨 있지 않고 내가 진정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그 말씀의 가사대로 그렇게 해드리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거짓 예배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 여호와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것이다. 헛되게 부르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세 번째 것을 어기는 것인데 예레미야 28장 12절에 보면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예레미야의 말을 어깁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전한 것을 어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놓고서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오히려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것과 반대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자기의 말을 사람들에게 통하게 하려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의도대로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이용할 때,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의 목적을 맞는 것처럼 자기의 말이 실제인 것처럼 말할 때, 그때 그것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합당치 않게 부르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너무 많이 해요, 이건. 자기의 뜻으로 결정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감동을 줘서 이렇게 결정한대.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